네, 지금부터 함께 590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으로 문제 풀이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원과 부채꼴 단원에서는 꼭 여러분들이 호, 현, 부채꼴, 활꼴 등의 개념 정의에 대해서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꼭 이 개념을 단단히 해주시고 문제풀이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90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의 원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번. 선분 AB는 현이고 선분 OB는 반지름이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분 AB 같은 경우에는 위에 언급되어 있는 유형표처럼 이제 각 점 AB를 잇는 원 위의 선이 아니라 선분의 형태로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을 바로 현이라고 하죠. 그리고 OB 같은 경우에는 O가 원의 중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원의 일부분에 있는 그 점까지 있는 그 선분의 형태, 바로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1번은 맞는 말이죠. 2번 선분 OA, 선분 OB, 선분 OC는 모두 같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선분 OA와 선분 OB, 선분 OC의 공통점이 무엇이죠? 공통점은 바로 원의 반지름이라는 것입니다. 원의 반지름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든지 점을 다르게 찍어도 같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값은 서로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선분 AC는 이 원의 현 중에서 가장 긴 현이다. 자, 선분 AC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 무엇인가요? 선분 AC에서 가장 핵심적인 특징은 바로 이 원의 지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름은 원의 현 중에서 가장 긴 현이라고 할 수 있으므로 3번 선지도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4번 선분 AB와 호 AB로 둘러싸인 도형은 부채꼴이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선분 AB가 어딨죠? 여기에 있죠? 그리고 호 AB 한번 찾아봅시다. 호 AB. 자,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준 부분이 선분 AB와 호 AB로 둘러싸인 도형의 형태입니다. 자, 이게 과연 부채꼴인가요? 아니지요. 부채꼴의 형태가 아니라 이러한 모양을 바로 우리는 활꼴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부채꼴이 아니라 활꼴이기 때문에 4번 선지는 틀린 선지가 되고 따라서 답은 4번이겠습니다. 비록 답이 4번이라는 걸 구했지만 5번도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각 AOB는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다. 자, 각 AOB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각 AOB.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각 AOB죠. 이것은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다. 맞지요? 그렇기 때문에 5번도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 체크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